자,
Progress.
지난주 핵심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서 우리 같이 말씀 같이 한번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파수꾼 망대 빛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시고 망대를 세우셔서 이 세상을 향해서 사람들을 향해서 정말로 어둠 가운데 둘러싸여 있는 흑암 가운데 붙잡힌 자를 향해서 빛을 발하게 하시죠. 그래서 파수꾼 망대 빛이다. 그런데 우리에게 지금 현실적으로 가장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이겠습니까? 아무 일이 없는 것이겠습니까? 때때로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이런 일 저런 일도 생기고 사건도 생기고 문제도 생기고 염려, 근심, 걱정할 만한 일들이, 환경들이 우리에게는 주어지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또 볼 수 있습니다. 또 보았습니다. 또 그런 일들을 당하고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런 문제들을 모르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뻔히 알고 계신데 왜 이런 일들을 행하도록 그렇게 사인을 하셨을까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거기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분명히 찾아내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심부름하는 시편 103편 20절에서 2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수행하는, 성취하는 그 일을 이루시는 그런 주의 천군 천사들을 활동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에 승천하실 때 사도행전 1장 11절에 예수님께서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오실 것이다. 그 말을 사도들 옆에 서서, 제자들 옆에 서서 가르쳐 주죠. 심지어 로마 복음화를 향해서 가고 있는 이 바울에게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보니까 풍랑 만나가지고 사람들은 곧 죽을 것이라 무서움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이 바울 옆에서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할 것이다. 이전에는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또 그 이전에는 네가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거해야 할 것이다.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로마에 가야 되고 보아야 되고 황제 앞에 서야 될 것이다. 얘기했거든요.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뭐겠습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이 얼마만큼 올바르고 정의로운 일이다. 그것을 증명하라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찾아내라는 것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답을 찾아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보기를 원하시는지 그 봐야 될 것을 보라는 말이지.
다니엘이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다니엘 10장 10절에서 20절에 보니까 정말로 이 민족이 이 몰고를 하고 이렇게 노예로 끌려오고 속국땅에서 노예처럼 끌려와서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이냐? 수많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질문하고 있을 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결단했죠. 다니엘 1장 8절 9절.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하나님의 언약으로 받았습니다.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우상숭배하지 않겠다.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다. 그 결단 하나만을 했는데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어떤 힘을 주셨습니까? 4대를 걸쳐서 왕을 섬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권세를 주셨습니다. 자, 그러고 있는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다니엘이 드디어 알게 될 거란 말이죠. 그냥 단순하게 여기에 끌려와서 우상숭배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은 세계를 복음화하기 위해서 세계의 모든 왕들 앞에 이 증거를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일이 무엇인지 다니엘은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그냥 뭐 예루살렘 성전이 뭐 어디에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을 향해야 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유를 깨달았다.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이유를 깨달았다. 세계 복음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뭡니까? 마가복음 3장 13절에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 또 나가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라. 왜 이 말씀을 갖다가 우리에게 주셨겠습니까? 사도들에게 주신 말씀 아닙니까? 그러나 사도들이 받았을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 다니엘이 드디어 그걸 정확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러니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는 이 심부름꾼들이 다니엘에게 기도하는 그 순간, 깨닫고 기도하는 그 순간 막바로 역사했던 거죠. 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에 하나님은 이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단 한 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언약 깨닫고 증거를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단 한 개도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시는 것이 없다. 모든 기도를 소반에 담아서, 쟁반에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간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부름하는 주의 천사들을 통해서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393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새 힘을 얻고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새언약교회를 통해서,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통해서, 산업인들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빛을 발해라. 그렇죠? 우리는 빛을 가진 자예요. 창세기 1장 3절에 그냥 빛이 아니라 창조의 빛, 어마어마한 창조의 능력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창조의 빛으로 나에게 임하시고 나를 통해서 이 창조의 빛이 내 주변에, 내 이웃에게, 또 우리가 있는 그 현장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으십니다. 그게 뭡니까? 파수꾼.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는데 어떤 파수꾼으로 세우는, 이 창조의 빛을 증거하는, 이 창조의 빛을 비추는 망대를 우리를 통해서 세우기를 원하신다. 그렇죠? 망대를 세우기를 원하신다. 요한복음 1장 11절에 보니까 하나님 이 창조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미 우리에게 오셨는데 우리를 너희는 빛이요, 너희는 빛과 소금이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우리를 이 빛을 전달하는 자로 그렇게 부르셨다. 우리가 할 거는 딴 게 없습니다. 이 창조의 빛이 우리에게 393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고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창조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고 나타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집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창조의 말씀으로, 창조의 빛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창조의 빛이 뭡니까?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구원의 역사. 이 구원의 역사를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시는 것입니까? 성령께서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게 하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지금 나에게 나타나고 임하게 하옵소서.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파수꾼으로 세우고 우리를 통해서 망대를 세우셨는데 해야 될 일이 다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것입니다. 창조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때에 이 말씀 성취를 이루는 주의 천군 천사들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이론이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237을 향해서 뻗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내 생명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이 창조의 빛이 임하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 현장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그러면은 하나님은요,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현장, 내 산업을 통해서 거기에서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 이룰 것이다. 어떻게 말입니까? 창조의 빛으로 우리 있는 모든 자리에, 우리 교회에, 나에게 비추시는 것이다. 전무후무한 역사. 그렇게 되면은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삼시대 변화되는 그런 일들이 막 벌어집니다. 내 과거, 현재, 미래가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운명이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자로, 이런 빛을 비추는 자로, 이런 7가지 미션을 이번 선교대회 때 주신 메시지, 미션을 이루는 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다. 그래서 앞에 일, 오직, 땅끝, 237 얘기를 한 거지. 이것과 더불어서 하나님은 우리와 이면계약을 탁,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계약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언약이 붙잡힌, 정확한 언약을 딱 붙잡게 되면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앞으로 무슨 일을 할 것이다. 미래에 무슨 일을 할 것이다. 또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백그라운드를 동원할 것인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빛을 비추는 자로 세워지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망대를 세우고 빛을 비추고 있으면 하나님은 살릴 자들을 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237을 오게 하고 영육간의 병든 자들을 오게 하고 앞으로 세계 살릴 서밋들, 우리 렘넌트들을 오게 해서 하나님은 정말로 이 한 시대에 금토일 시대를 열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귀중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 그대로 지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실 일이 이제 뻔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망대 세우고 기도하고 있으면은 각인 운동, 사무엘을 통해서 행했던 미스바 운동, 열왕기하 6장에 보니까 엘리사를 통해서 도단성 운동, 이렇게 하나님은 모이게 하십니다. 모이게. 모여서 뭐 한다는 말입니까? 이사야 62장 6절에서 12절. 만민을 향해서 빛을 발하면 만민이 돌아오게 되는 거죠. 망대를 세우는 이유가 뭡니까? 기치를 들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만민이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타락했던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미스바 운동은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상숭배로 자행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단성 운동으로 말미암아 돌아왔던 것입니다. 노예 근성, 애굽 근성, 노예 근성, 광야 근성을 벗어던지지를 못하고 그렇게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미래 문제에 둘러싸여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답이 뭐냐? 각인운동. 이스라엘아 들어라. 각인운동. 12제자들과 120명의 제자들이 모였을 때에, 감람산에 모였을 때에 다 들었습니다. 이제 다 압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나라 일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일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도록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질 것을 약속했으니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기다리라. 40일 실컷 들었는데 또 열흘을 기도해야 됐었습니다. 열흘이라 보장되지는 않았지만은 기도했는데 사도행전 2장 1절로 47절 어마어마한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전혀 의도하지도 못했는데 말씀 성취의 역사, 미래가 보이는 역사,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체험한 초대교회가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며 기도하기 전혀 힘쓰더라. 이것을 교회에 모였든지 46절, 현장에 있든지 47절, 일심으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 귀중한 축복이 파수꾼으로서 하나님이 나를 세우고자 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망대를 세우고 만들려고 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증인 삼고 증거를 주어서 증인 삼아서 빛을 비추게 하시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사건이 터지고 괴로운 일이 생기고 그 이유가 뭡니까? 각인운동, 미스바 운동, 도단성 운동, 파수꾼 운동, 2000 망대를 세워라. 이 귀중한 축복이 나를 통해서 우리 모든 현장에 또 교회 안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을 수 있도록 주께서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통성으로 1분간 간절히 기도하시고 모든 흑암과 어두움이 완전히 무너지는 하나님의 역사 있게 하옵소서. 우리 자유롭게 또 15분에서 20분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